안녕하세요, 컴수리존입니다. 최근 들어서 어떤 용도로 사용하던 수시로 멈추는 증상이 발생을 한데요. 저희가 출장 가서 이제 전원을 켰더니 아예 로그인 화면에서 멈춰버렸어요. 원인은 굉장히 다양하죠. 그래서 정확한 점검을 위해서 이제 바이오스로 진입을 했는데요. 모든 장치는 다 작동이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부팅 순서만 바꿔줬어요. 솔직히 가상 윈도우까지 부팅이 됐다는 거는 하드웨어는 거의 이상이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서 테스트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윈도우하고 그 다음에 저장장치를 테스트를 할 수가 있죠. 사용하고 있는 이제 낸드 방식의 SSD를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요. 그나마 벤치마크는 속도가 엄청 잘 나왔어요. 그런데 성능에서는 아예 출력이 안 돼 버려요. 고장이죠. 성능은 좋기는 한데 기존 방식보다 조금 불량률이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메모리도 접촉 불량 발생하듯이 그런 식인 것 같아요. 아무튼 여기 그래픽카드 위에 있었고요. 나사 하나만 풀어주면 쉽게 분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낸드 방식이 아닌 SATA 방식으로 이렇게 교체를 해드렸어요. 원하시면 요즘에는 이제 낸드 방식이든 M2 방식이든 다 가지고 다니니까요. 아무튼 더 안정감 있게 사용하시려면 제가 볼 때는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자, 이제 단축키를 눌러서 다시 윈도우도 설치해 줘야겠죠. 보시면 정상적으로 장치는 인식이 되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곧바로 윈도우 10으로 다시 설치를 해드렸어요. 속도 차이는 데이터 상으로는 커요. 근데 실제 사용자들은 솔직히 몰라요, 거의. 아무튼 설치는 순조롭게 끝났고요. 인터넷도 바로 사용할 수가 있었고 드라이버도 자동으로 다 설치가 된 상태예요. 앞에서 언급했듯이 동일한 제품으로 교체는 가능하세요. 그런데 저희도 저희가 아는 정보를 알려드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조치를 해드린 거예요. 아무튼 현장에서 바로 해결을 했어요.